갈등을 이렇게 조절하고 조정하고 해결하는 게 정치라면 요즘 우리의 정치는 그 역할을 제대로 못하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우리 시민들은 이 정치에 대해서 어떤 불만을 갖고 있고 또 함께 어떤 기대가 있는지 저희가 좀 직접 들어봤는데요. 한번 인터뷰 화면 보시죠.
우리 정치 느끼는 정치는 너무 혼란스럽다. 최근에 타다 사태를 보면서 느낄 수 있었습니다. 분명히 법률적인 문제가 있어요. 정치가 개입이 돼서 갈등을 조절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려면 정치인이 법을 바꿔야 된다고요. 국회의원들이 모든 분야의 전문가가 될 수 없으니까 분과가 형성되잖아요. 그 분과가 형성되면 자기 분야에 대한 논문 좀 정말 한 달에 한 편 이상 읽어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개인은 훌륭하신데 당에 들어가면 당론만 있지 개인 의견이 없어요. 이게 너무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여야가 그냥 다투는 거에만 몰두하지 말고 진짜 국민이 원하는 거, 민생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찾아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비정규직이 계속 처우가 너무 열악한 상태고 또 그들이 지금 집단 해고를 당하고 있고 1급 발암물질 문제도 크게 지금 문제가 되고 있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안전하지 않아서 죽고 있는데 국회는 국민을 위해서 무엇을 해줄지를 생각하고 그렇게 정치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간호사로 일하는 게 아직도 한국에서는 굉장히 죽을 것 같이 힘든 일이고요. 심지어 이제 2018년도에 박선욱 간호사도 스스로 목숨을 끊었고 2019년도에 서지훈 간호사도 스스로 목숨을 끊을 만큼 상황이 굉장히 열악합니다. 그래서 그때를 시작으로 이제 간호사분들이 많이 목소리를 내주고 계신데도 불구하고 정치에서는 반영이 잘 되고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럴 때 좀 화가 많이 나요.
제발 좀 싸움 좀 그만하시고 국민들이 무엇을 바라는지 똑바로 인지하시고 정말 성실하게 국회에 임해 주시고 도처에 국민들 지금 어려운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그런 문제를 좀 하루빨리 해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이제 투쟁을 시작하면서 국회의원 몇 분들이 저희 투쟁 장소에 오신 적이 있기는 있어요. 근데 저희는 너무 절박하니까 많은 기대를 걸고 정말 진심을 다해서 호소를 하고 이 문제 해결을 해달라고 여러 번 간곡히 요청을 드렸었는데 그냥 그때뿐이고 그냥 사진 한번 찍고 그냥 그게 그냥 유야무야 돼버리는 그런 경우를 많이 봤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많이 실망을 했고 정말 진심, 충심으로 사회 어려운 약자들을 보살피고 그분들의 어떤 점이 어려운 점이 어떤 점인지 좀 다 잘 짚어서 해결할 수 있도록 노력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제 해고 노동자이다 보니까 저희 삶의 터전이었던 일터를 하루아침에 1,500명이 해고돼가지고 지금 복직투쟁을 벌이고 있거든요. 비정규직 문제를 타파하는데 각고의 노력을 좀 기울여 주셨으면 좋겠어요.
당파 싸움이 항상 우선이어서 국민들은 항상 뒷전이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어떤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 통계적인 수치로만 결과를 판단하고 국민들과 직접적인 소통이 없다는 게 아쉬운 것 같습니다. 네, 취준생으로서 하고 싶은 게 많지만 취업을 당장 해야 된다는 압박이 심하고 배우고 싶은 게 많지만 현실적으로 비용이 많이 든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국회에서는 이런 취준생들의 문제점을 현실적으로 파악하고 현실적인 문제에 조금 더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보신 것처럼 많은 국민들은 정치가 이 생활을 넘어서 생존의 문제와 직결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어떤 국민들의 간절한 외침들 어떻게 들으셨는지요?
저게 사실 어제 오늘 이야기는 아니죠.
아, 그렇죠.
<clears throat> 매년 제기되는 문제고 또 과거와는 달라가지고 지금은 현대사회에서는 그 많은 이익 집단들의 충돌이 있습니다.
네.
택시 문제, 타다 문제만 하더라도 시민들은 그걸 선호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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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그걸 도입을 하게 되면 현재 택시기사들이 그래 어려운 환경하에서 살고 있는데 더 어려운 환경으로 빠집니다. 그런 문제도 사실 국회에서 조정을 하고 나서야 되는데 사실 저도 국회의원을 4번 해보고 입법 과정에 참여도 해보고 했지만은 상당히 갈등을 조정하는 그 일이 힘들어요.
네. 네.
그러니까 아까 우리 시민 인터뷰 본 것 중에 그 위험의 외주화에서 이제 큰 회사들이 그 사람 목숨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위험한 일들을 하청 줘가지고 하청 주거나 혹은 뭐 파견 받거나 이렇게 해서 사고가 나면 책임 안 지고 빠져버리고 이렇게 되니까 이제 자꾸 산재 사고로 그 목숨을 잃는 분들이 생기죠.
네.
그리고 간호사들이 일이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다음에 청년들은 이제 취업 준비하는데 지금 비용도 들고 하는데 집에다가 또 손 벌리기도 이제 좀 민망하고 그러니까 뭘 더 좀 취업 준비를 하고 싶어도 하기 어려워서 막 여기저기 이력서 내야 되고 이제 그런 상황들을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네. 네, 네.
근데 또 한편으로는 맨날 싸우지만 말고 이런 거 하라고 그러시는데 그걸 하려다 보면 싸울 수밖에 없어요.
네.
예컨대 그러면 간호사들 문제 같은 경우에는 너무 장시간 노동, 야간 노동 이런 게 이제 크죠. 그러면 주 52시간 노동 그 제한 조건을 좀 엄격하게 한다. 또는 뭐 그 비정규직 그 사용 사유를 좀 더 제한을 하고 비정규직에 대한 이제 차별적 처우에 대해서 뭐 형사처벌을 하는 강력한 법제도를 도입한다든가, 또는 저소득 근로자들을 좀 북돋우기 위해서 최저임금을 빨리빨리 좀 인상을 한다든가 이런 거 하려 그러면 그렇게 하는 것이 과연 좋은지 안 좋은지에 대해서 의견이 갈라지게 되고 그러다 보면 국회에서 싸움이 날 수밖에 없어요.
네.
그러면 그거를 어떤 것을 가지고 싸우는지를 잘 보지를 않고 그냥 서로 논쟁하고 싸우고 대립하면 그 자체가 다 나쁜 것처럼 얘기를 하는 시각도 또 있단 말이에요.
아. 네.
그래서 저는 이 갈등이라는 것은 우리가 문제를 해결하려고 할 때 우리가 진리를 모르기 때문에 그 올바른 방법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서로 다른 생각과 아이디어가 경쟁을 하고 그 과정에서 갈등이 생기고 표출이 되고 서로 대립하고 이게 불가피해요.
네. 네.
저는 시민들이 그걸 좀 여야 간에 대립이 생기는 거를 무조건 나쁘다고 하지 말고 왜 대립하는지를 좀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그러면 그렇게 대립하는 정당들이 이제 내년 총선이 되면 그런 시민들이 관심 가진 그 민생의 문제, 경제적인 문제 등등에 대해서 공약들을 낼 거예요. 그걸 가지고 충돌을 하거든요.
네.
잘 보시고 정말 어느 쪽의 공약을 내가 힘을 실어주는 것이 이 정치가 내 삶을 바꾸는데 도움이 될지를 좀 따져보시라는 거예요.
네. 그렇죠. 네.
무조건 우리 동네는 어느 당이야 이런 거 좀 그만하시고, 그죠?
네. <laughs> 네. 그래서 당신의 삶을 바꾸는 토크쇼 정치합시다 아닙니까?
저는 그랬으면 좋겠어요. 예.
정치란 변화의 시작이다. 사회 각 계층의 목소리를 담아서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시작이 될 수 있는 것이 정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치란 꿈이라고 생각합니다. 정치가 무너지면 청년들의 꿈도 함께 무너진다고 생각합니다.
정치란 예술 행위이다. 정치는 결국 사랑이고 예술이고, 그래서 작은 곳부터 가정에서부터 정치는 있다.
정치란 민생이 건강하게 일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드는 것이다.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죽고 있는데 이것들을 국회에서 막아보겠다는 어떠한 행동도 하고 있지 않고 있어요. 이것들을 국회에서 해결해주지 않는다면 도대체 국민을 위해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정치란 국민의 삶이다. 정치인들이 정치를 어떻게 잘하느냐에 따라서 국민의 인생이 결정되기 때문입니다.